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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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착한 짓 하니까 붙네. 대상혁! 대상혁! 슛! 아. 아. 음. 야, 소세지 비켜봐. 소세지 비켜봐. 부정타. 아, 일상인데 이거. 제발 붙어다오. 정읍 일곱 개 제물로, 여덟 개 제물로. 제발 일상 한 번만. 진짜 만족하며 살게요. 제발. 아, 씨발. 육십 퍼센트 두 장 바르고 세 번째 때 십 퍼센트 바르자. 네 번째 때 육십 퍼센트 바르고 다섯 번째 때 또 십 퍼센트 바르자. 그래서 십 퍼센트 삼 작 성공. 그게 맞는 것 같아. 제발. 어, 일단 일단 일 작. 두 번째 육십 퍼센트 바르고 세 번째 십 퍼센트 바르겠습니다. 아, 이제 십 퍼센트. 아, 씨발 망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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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좀 패닉 줌사했다. 아, 개날렸네 방금. 아, 마지막 진짜 뇌동매매 오졌다. 진짜 인정. 아, 차라리 십 퍼센트 박았으면은 억울하지라도 않지. 백십급 끼기 전까지는 전 무기가 없습니다. 무기라고는 그냥 사탕 하나뿐. 전 이브링지를 낄 수 없는 몸이 됐어요. 안녕. 이러면 인기도 개높네. 뭐냐? 어, 나도 높네.
이제 좀 법사 같네.
오랜만에 얼굴 보네. 요즘 착한다고 정신이 없었어.
그런 거 같더라고. 고학으로 막 원주력 윙즈스마 어쩌고. 엄청 봤어.
근데 금방 만들고 갈 줄 알았는데 쉽지 않더라고 이게.
목표가 얼마길래?
뭐 그냥 콜다이 굴에서부터 꿈을 꾼 그냥 소박한 꿈이 있어. 아직 말은 못하겠네.
알겠어.
세상 사람들이 다 비웃더라고. 아, 그래? 근데 그게 현명한 거 같긴 해. 그게 현명한 거 같긴 해. 맞아. 응. 어, 딱 백이 있는데. 어? 백이가 얼마지, 님들? 에이, 뭘 달라는 뜻이야. 나 이거 주면 줬대, 임마, 얘들아. 내가 백십급 뛰었다? 그러면 진짜 생각해봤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, 님들.
주문서 조금 남았는데. 이건 비상금으로 둘 거라서.
아, 그게 맞아. 항상 쟁여둬야 돼. 내가 작하다가 지금 막 좀 몇 개 여러 개 나오고 있긴 한데 아직 목표치가 아니라서 안 끼고 있거든.
오늘의 야식은 수수하게 저녁에 사둔 맘스터치 사이플렉스 버거와 맘스 사이순살 한 마리 모짜 치즈볼과 김말이 강정 감자튀김과 제로 콜라입니다.
그 목표치가 아니면 난 평생 잉지를 끼지 않으려고 해.
소박한 꿈이라는 게
어차피 어? 후르츠 대거만 껴도 나 행복해. 나중에 여름이 백이급 필요하면 얘기해. 하나 찍어올게 내가.
오빠한테 하나 사야겠네. 응, 오빠. 나 항상 응원하고 있어.
다다. 선물이겠지?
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.
아니야. 어? 일하옵도 그 언제든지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친구라. 어? 너무나도. 아이, 여기 짜치게 돈을 왜 올려. 정없게. 정없는 거야 얘들아 오히려. 음, 음. 맞지? 어, 나도 항상 그렇게 생각해. 여름아, 신발 난 파란색보다 여름이 퍼스널 컬러는
소박한 꿈 이꼬르 행성 파괴 박종우의 꿈을 응원합니다.
블루 레드라 생각해. 이거 신어. 아니 아니 골드 레드.
저거 내가
꼭 만들면 얼른 달려갈게. 이 싸움이 끝나면 이 싸움이 끝나면 가장 먼저 오고 싶을 것 같아.
신발 선물하는 거 아니라고 했는데 고무신 신게 네트드.
성공하면 제일 먼저 자랑하겠지, 나한테.
음,
아무튼 열심히 하고.
있었는데 몇 번 받다 보니 그냥 당연한 건.
고마워. 힘내볼게 오늘도. 애써 웃는다 나는. 예롬이가 준 일하옵 사랑의 힘이 존재할까요? 사랑의 힘으로 일상업을 붙여주려는 그녀의 큰 그림. 고마워 예롬아. 제발.
이브링즈 한번 셀봤냐? 좀 버려라.
씨발. 이어링즈 삽니다. 스태프 마력 주문서 삽니다. 하, 시원시원하게 가보자. 십 퍼센트잖아. 이하 제물로 일화. 오, 일단 일화 하나 붙었고. 근데 일화라 좀 아쉽긴 해. 일화 하나 더 갈게요. 재물 바치고. 오늘 터진 거 오십 개다. 아니 사십 개다. 복구해야 돼. 정업 터졌고. 일하. 별평아 나와라. 오, 이하에 붙네 씨발. 아, 이건 좀 짜치는데 이하는. 아, 상업에 붙어줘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이상 이하에다 그냥 지금 십 퍼센트 시원하게 박을까 한번? 제발.
망했네. 오케이, 던져. 급발진 안 할게요. 예. 정업? 정업. 그래. 일단 십 퍼센트 싹 다 발라? 신경 쓰지 말고. 신경 안 쓰면 근데 이렇게 안 붙더라고. 아, 일상 다운.
지 않아서다 종우야, 너 할 수 있어 수.
할 수 있다! 정업! 나이스! 정업. 정업 하나. Meditation. 나무의 정기를 받아, 종우야. 슬라임 잡던 그 날의 기억을 기억해. 가자! 이제 하업 없어. 이제 하업 없어. 다 상업이야. 이하 하나 있다. 이하. 아, 씨발! 바로? 바로? 자꾸 왜 멸망시킬까, 종우야? 급발진 하지 말라니깐? 근데 이하가 두 개 되는데 급발진을 어떻게 안 해? 기분 나빠서. 될놈 돼! 이상! 가자! 지금이다. Meditation이 끝날 때. 제발 이상. 가자! 하나 더! 제발! 아, 이상 다운. 아. 아, 정업. 정업에 하나. 아, 왜 다 정업이라 정업일까? 아, 정업이 씨발 또, 또 붙네? 일상에 할걸. 아, 씨발. 오늘은 내가 이긴다. 약 구천만 매소 썼다. 오늘은 내가 이긴다. 상업에 연연하지 마. 왜? 어차피 십 퍼센트 여러 개 붙을 놈은 정해져 있어. 이제 일상 이상 남았네요. 일상 황금빛 단풍님을 보여다오. 상업, 정업 다 안 붙었네요. 왜 십 퍼센트 바로 붙이면 될 것 같지? 십 퍼센트 지금 연속 실패 좀 많이 하지 않았나? 회수라도 하시려면. 주사위는 던져졌다. 담배 하나만 피고 올게요, 진짜. 네, 너무 무섭다, 확인하기.
어! 어!
이브링지야, 너가 태어나던 날 온 세상이 너의 한 말에 속삭였단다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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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이거 일화구나. 일화! 일화!
이어 이제 하늘로 높이 올라가거라.
여기에 육십 퍼센트 오작이 돼야 백십 급입니다.
그곳엔 대마법사 박종우가 있을.
그냥 가리고 육십 퍼센트 다섯 개 다 박을까? 아니면 십 퍼센트 하나 더 박을까? 육십 퍼센트 깨지면 십 퍼센트 쇼부. 진짜 제발 다섯 개만, 제발. 제발 백십 급 제발. 아, 최대 백팔? 아니, 육십 퍼센트 두 개 박아야 돼. 육십 퍼센트 두 개 박고 십 퍼센트 다 박아야 돼. 맞잖아. 그래야 백십 급 떠. 백일. 이제 십 퍼센트야. 십 퍼센트. 십 퍼센트 하나, 육십 퍼센트 하나 바로 스트레이트로 가겠습니다. 제발, 제발. 아니, 제발이란 없다. 차원의 균열을 낼 이브이 윙즈는 제발이란 단어를 쓰지 않는다. 무조건 붙는다. 쓰리, 투, 원. 쓰리, 투, 원. 아, 씨발!
크크 닭대갈 아니랄까봐.
주제를 알아라, 잡종.
금봉아 은주야 뭐해? 다시 가.